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CNN21 방송. CNN21 방송은 지오그룹, 3.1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CNN21 방송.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식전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퓨전음악 밴드 올라가 준비합니다. 잠시 즐거운 저는 제2회 전통문화대상 시상식의 진행을 맡은 클린뉴스 네트워크 CNN21의 아나운서 임영입니다. 대동문화재단은 1995년 5월 16일 창립 이래 26년 동안 우리 전통문화의 지킴으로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대동문화재단이 문화나눔 사업의 일환으로 전통문화의 창조적 계승과 발전에 기여한 분들에게 대동 전통문화대상을 제정해 그 노고를 격려하고 후원하기에 본상을 마련했습니다. 지난해 제2회 대동전통문화대상식 시상식이 코로나19로 연기되었다가 마침내 오늘 개최하게 됐습니다. 더없이 기쁜 무대와 감동식의 시상식 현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의 박수와 환호로 대동전통문화대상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대동문화재단의 창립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문화, 우리의 문화유산, 전통문화 지킴이 대동문화. 1995년부터 시작된 대동문화재단은 우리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우리의 문화를 가꾸고 지킨다는 창립정신으로 전통문화잡지 대동문화를 발간하여 우리의 전통문화를 소개하고 대동전통문화대상 제정 및 시상, 국내외 문화유산 답사, 문화재 지킴이 활동과 문화재 돌봄 사업, 인문학 강좌와 학술 연구, 향토서적 발간 사업 등을 통해 우리 역사문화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전통문화 계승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2010년 대통령상 수상, 2020년 세종문화상을 수상한 대동문화재단. 정신적인 풍요와 아름다운 세상을 열어갈 것입니다. 문화는 함께하고 나눌 때 더욱 행복해집니다. 대동문화재단.
함께하고 나누는 대동문화 지킴이가 우리 지역에 있어서 큰 자랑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조상열 대동문화재단 대표께서 직접 나오셔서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을 직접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대동문화재단의 조상열 대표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코로나라는 엄청난 그런 상황에서 저희 전통문화대상 시상식을 축하를 위해서 와주신 내귀분들 대단히 반갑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을 하시게 된 18분의 수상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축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희 대동문화재단에서 운영하는 전통문화대상은 뜻깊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특별한 예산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운영이사님들과 시민 한 분 한 분들이 후원해 주시는 그 귀한 돈을 가지고 오늘 이런 행사를 마련하고자 하는데 더 뜻이 깊습니다. 저희가 창립한 지 26년 차를 맞고 있습니다. 순수한 민간단체로서 역사와 전통문화를 지키고 계승 발전시키겠다는 의미로 95년도에 시작을 해서 지금 많은 성장을 해왔습니다. 이런 성장에 많은 도움을 주신 회원님과 우리 운영이사님들께 대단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전통문화 대상은 2019년도 당시 3대 이사장이었던 우리 김기수 이사장님과 저와 이사님들이 뜻을 함께해서 시작을 했고, 작년 20년도 2회 대회를 준비하고 시상식도 12월 2일 날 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 상황으로 갑작스럽게 연기가 되어서 이렇게 오늘 조촐하게 시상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좀 안타깝습니다만은 시국이 이러니 이렇게 좀 조촐하게 하게 됨을 널리 이해해 주시고, 제3회 대회는 금년 12월 달에 시상식 할 계획입니다만은 코로나 시국이 잘 끝나서 정말로 성대하게 그렇게 치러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코로나 시국이 빨리 끝날 수 있도록 다 같이 힘을 모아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재단의 운영이사회를 맡고 계시는 우리 허정 이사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이번 대상에도 큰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다음에 초대 이사장이셨고 초대 헌법재판관이셨던 우리 김양균 재판관님 자리하셨습니다. 저희 대동문화재단 운영이사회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3대 이사장님을 하셨던 부국전력의 김기수 대표님 자리하셨습니다. 광주 한가람의 최영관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저희 재단 고문 맡고 계십니다. 교육대학교 이정재 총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저희 재단의 고문을 맡고 계십니다. 저희 재단의 다니신 변지욱 부티크 대표 자리하셨습니다. 서양 화가이시고 우리 시립미술관장이시던 황영선 관장님 자리하셨습니다. 황영선 관장님, 저 뒤에 늦게 오셔 자리하셨습니다. 이번 대동문화 책자의 표지를 해주셨습니다. 광주시 시민권익위원장이신 최영태 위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저희 대동문화의 장님. 광주시 문인협회 하긴석 이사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시립미술관 전승보 관장님 오셨습니다. 저 뒤에 계십니다. 우리 김일랑 학예실장하고 같이. 이번에 새롭게 취임하신 광주문화재단의 황통년 대표 자리하셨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광주시민사회단체 총연합회 오주 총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양해창 대표회장님도 함께 오셨습니다. 1회 수상자 중에 김종호 향토사가 오셨습니까? 네. 김동원 우도농악, 그리고 조충재 전통공예를 하신 분이십니다. 톱 1회 수상자. 이승 무용관장님, 유라용 전통무용 함께 축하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박승현 저희 전통문화 대상 운영위원장을 맡고 계신 영진종합건설 대표십니다. 큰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운영위원장을 맡아주신 세무법인 동반의 우리 김성우 이사장님, 김성우 대표님. 네. 역시 본상의 운영위원을 맡아주셨던 송승종 행정사님 자리하셨습니다.
전라남도 문화재 전문위원 김희태 운영위원님, 장경화 전 시립미술관 과장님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네. 심사위원장을 맡아주셨던 부위원장을 맡은 박태우 죽서론 대표님 자리하셨습니다. 조규춘 전 조선대 미술대 교수님 심사위원이셨습니다. 뒤에 계십니다. 저희 이사회 부이사장 맡고 계신 담양한과의 박순애 부이사장님 소개합니다. 저희 재단의 자문이신 센트럴관광의 신동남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사님으로 공승현 이사님 소개합니다. 부이사장 맡고 계신 프로텍 이용범 대표님 자리하셨습니다. 고운주택의 정기석 회장님도 자리하셨습니다. 서양화가이신 서봉환 작가님 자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양화가이신 황희원 선생님, 황순철 선생님 소개합니다. 박수. 조각가인 김홍곤, 김상혁 교수 소개합니다. 그 다음에 이사이신 광주참치 김영신, 그 다음에 최석현 공예가, 신선 서양화가 함께 소개합니다. 우리 운영이사이신 DS팩의 김성광 대표님 소개합니다. 이번에 저희 전통문화, 잠깐만 우리 김성광 대표님 잠깐만. 저희 대동문화, 그 전통문화 대상에 이 후원하고 있는 핸드크림이 있습니다. 지금 선물로 하나씩 다 넣어놨는데요. 그 핸드크림을 3,000개를 후원을 해줬어요. 특별하게. 큰 박수 한번 해주시고. 아마 올해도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이번에 체육회 회장 권한대행도 맡게 되셨다고요. 네. 그 다음에 전 광주시 관광협회 김동윤 회장님 자리하셨고요. 오종민 JM컨설팅 대표, 김신자 중앙플라워 회장님 함께 소개합니다. 저 이사님 계십니다. 그 다음에 허성주 다원 현대레미콘 대표님, 정영재 광주평화재단 대표님, 장성우 벽창호 인테리어 대표님, 김주석 CNN21 본부장님 함께 소개합니다. 이수경 지역문화연구원장님, 그 다음에 손영만 광주시 관광협회 사무국장님 함께 소개합니다. 저희 여기 보듯이 명예시민 운영위원들이 꽤 많습니다. 10만 원, 20만 원, 크게는 100만 원, 또 몇백만 원씩 이렇게 후원해준 시민 후원들이 한 200여 분이 있습니다. 다 일일이 거명하지 못하고 여기 몇 분을 초대해서 오셨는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장소에서 첫 대회를 치르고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500여 명의 축하객들이 오셨습니다. 아주 성대하게 치른 바가 있었습니다만은 코로나로 발목이 잡혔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 여기 99명만 초대를 해서 이렇게 자리에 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99분이 500분을 대표하는 분, 5,000분을 대표하는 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하여튼 끝까지 시상식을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태우 화백님께 심사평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을 모셔서 심사한 결과 문화유산 부분과 미술 부분은 대상 수상자를 정했으나 공연예술 부분은 아쉽게도 수상자를 정하지 못했습니다. 특별상 분야의 한우물상은 한 업종에 평생을 매진하여 전통을 이어가는 장인께 드리는 상인데 최고 고수분들로 그 분야의 사실 대상 수상자분들입니다. 각 분야마다 그 뛰어난 고수 대가분들이 많이 응모해 주셨는데 아쉽게도 수상하지 못한 분들께는 정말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비록 수상하지는 못했지만은 한정된 수상자를 정해야 하는 입장이라 추호도 실력이 부족해서 아님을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수상자들 축하드리며 각 분야에서 대전의 노력을 하시어 대한민국의 큰 예술가 장인으로 우뚝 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태우 제2회 대동전통문화대상 시상식을 본격적으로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2회 대동전통문화대상 대상의 영예는 두 분이 차지하셨습니다. 먼저 문화유산 부분의 수상자로 향토사가 이종일님이 수상하시게 됐습니다. 축하드리면서 이종일 향토사가님에 대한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장, 신부장. 저거 찍을 필요 없어. 다 미스시를 찍어, 미스시를. 거기 그 옆에 찍지 말고 이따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우리 지역의 젊은이들이 적극 이 전통문화에 참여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대동 전통문화대상 대상 부문 문화유산 향토사 성명 이종일. 귀하는 평소 문화진흥을 위해 일로 매진해 오셨으며 특히 지역문화유산의 보존 및 연구활동을 통해 전통문화의 창조적 계승 발전에 기여한 업적이 크므로 제2회 대동전통문화대상을 드립니다. 2021년 3월 17일 사단법인 대동문화재단 대표이사 조상열, 대동문화재단 운영이사의 이사장 허정, 대동전통문화대상 운영위원장 박승현. 여러분 힘찬 박수로 문화유산 부문 대상을 차지하신 이종일님을 축하해 주십시오. 오후 시상식 행사가 마무리된 뒤에 시간을 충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2회 대동 전통문화 대상을 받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지역의 문화재단을 운영하는데 여러 가지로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큰 상을 제정해서 하는 것은 우리의 문화의 뿌리가 전통문화에 있음을 이 재단에서 깊이 인식을 하고 이러한 큰 상을 제정해서 시상하는 것은 앞으로 우리 지역의 전통문화의 발전을 기여하는데 특히 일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이 문화재단이 무궁한 발전과 영광이 있기를 기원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전통 문화를 널리 알리고 계승 발전에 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석심 귀하는 평소 문화진흥을 위해 일로 매진해 오셨으며 특히 한지공의 연구 창작 활동을 통해 전통문화의 창조적 계승 발전에 기여한 업적이 크므로 제2회 대동전통문화대상을 드립니다. 2021년 3월 17일 사단법인 대동문화재단 대표이사 조상열, 대동문화재단 운영이사의 이사장 허정, 대동전통문화대상 운영위원장 박승현 축하드립니다. 석심님께는 상패와 상금 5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가족 사진은 시상식 행사가 끝난 후에 하겠습니다.
대동문화재단에서 대동 전통문화대상을 수상하게 됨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대동 전통문화대상 한우물상 부문 공연연출가 성명 김승덕 귀하는 평소 문화진흥을 위해 일로 매진해 오셨으며 특히 전통공연 연출가로서 창작 및 예술활동을 통해 전통문화의 창조적 계승 발전에 기여한 업적이 크므로 제2회 대동전통문화대상 한우물상을 드립니다. 2021년 3월 17일 사단법인 대동문화재단 대표이사 조상열, 대동문화재단 운영이사의 이사장 허정, 대동전통문화대상 운영위원장 박승현. 여러분 힘찬 박수로 한우물상을 차지하신 김승덕님을 축하해 주십시오. 한우물상을 차지하신 김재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김재원님께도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대동전통문화대상 한우물상을 수상하셨습니다. 힘찬 박수로 우리 김재원님을 축하해 주십시오. 네, 우리 문병현님께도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한우물을 차지하신 문병규님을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오늘과 우리 가족들이 꽃다발 가져오십시오. 바로 앞으로 지금 가져오십시오. 네, 꽃다발 지금 순서입니다. 김종찬님께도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꽃다발 가족분들의 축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호조님께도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좋겠습니다. 네. 주십시오. 고보경님께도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축하 꽃다발, 기념 촬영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수상자는 국악기악 연주자 김유미님인데 오늘 불감기 개인 사정상 참석하지 못했음을 우리 방청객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다음 미래인재상 청년상 공예 나전칠기 부분 양성근 씨입니다. 양성근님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죠. 꽃다발 증정도 함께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정화림 씨에게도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이런 상을 우리가 바로 발굴하고 또 이런 인재를 발굴하는 것이 바로 대동문화 전통문화 지킴이의 사명으로 받아들이는 대동문화재단의 눈부신 발전을 다시 한번 기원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래 인재로 기대되는 전통문화 꿈나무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자 하는 수여하는 상입니다. 특별히 이 상의 신설 개념은 대동문화재단 조상열 대표님이 지난해 10월 대한민국 세종문화상을 수상하고 부상으로 받은 상금 3천만 원을 꿈나무 육성을 위해 쓰기로 해서 만들어진 상입니다. 이럴 때는 가볍게 좀 박수 정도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예. 꿈나무 상은 모두 7명입니다. 현대무용의 김민규, 국악설장구의 김하진, 국악판소리의 심다율, 현대무용의 이건, 미술 한국화의 이은지, 국악 우도농악의 이지훈, 국악 판소리의 장애영 학생입니다. 시상 우리 김민규 군에게도 상패와 상금 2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상패가 보이게, 이사장님, 상패가 보이게 빼주세요, 빼주세요.
네, 김아진 양에게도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상패가 보이게, 상패가 보이게. 예. 예, 그렇게. 거기에, 예, 그렇게.
축하드립니다. 네.
자, 여기 봐주세요, 여기.
신다율님에게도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이동지 양에게도 상패와 바로 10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역시 이지호님에게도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에게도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예, 큰 박수로, 단체 박수로 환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대동문화재단은 그동안에 실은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김양균 국방감독이 선도적으로 우리 지역 많은 오피니언 리더들에게 우리 지역의 전통문화를 살리는데 조상열 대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매우 어려우니 우리가 후원을 만들자. 한 50명만 있어도 그래도 몇 명이라도 유지할 수 있지 않냐. 그런 간곡한 말씀으로 우리 몇 명이 처음에 창립해가지고 오늘 운영이사, 지원, 평소 협찬하는 기본 운영이사만 해도 100여 분으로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지금 대동문화가 전국적으로 그 위상이 알려지고 있으며.
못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